1번 타자 김혜성, 2번 타자 이택근 선수로 꾸렸습니다. 클린업에 3번 김하성, 4번 박병호, 5번 초이스, 하위 타순의 6번 김민성, 7번 장영석, 8번 김규민, 9번 주효상, 선발 투수는 한현희 선발 투수입니다.
어제
4승 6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14경기 모두 선발이었었고요. 85와 3분의 2이닝, 3.68의 평균 자책점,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1.26을 기록하고 있는 브룩스 레일리 선발 투수입니다.
자, 네.
성 선수는 2루수 자리를 거의 지금 뭐 완벽하게 수비 쪽에서 해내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페어볼. 자, 2루까지 뜁니다. 2루까지 갑니다. 김혜성 2루까지.
자, 3루까지 가나요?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라인 안쪽에 들어오면서 김혜성 1번 타자 2루타입니다. 레일리에게 2루타를 뽑아냅니다. 노아웃 2루입니다. 1-1. 잡아당긴 타구. 자, 3루수 물러나면서 타구 잡았습니다.
아,
1루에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그 사이에 2루 주자 김혜성 선수는 3루 자책점이 지금 5점대였습니다만 서서히 계속 끌어내리면서 좋은 피칭 내용. 자, 센터 쪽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넥센 히어로즈 선취 득점. 김혜성이 2루타 치고 나가서 결국 홈까지 들어왔는데 김하성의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1대 0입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은 네.
5타수 무안타였어요. 왼쪽입니다. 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김하성 2루 베이스 통과 3루까지 들어갑니다. 박병호의 안타. 원아웃에 1, 3루 계속되는 넥센 히어로즈의 찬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깥쪽 제구가 확실하지 않아서 그래요.
오른쪽 밀었습니다.
네.
오른쪽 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타자 주자 2루까지 넥센 히어로즈 2점째 뽑습니다. 2대0. 그리고 원아웃의 3루 2루 찬스 계속 이어갑니다. 레일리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원볼 2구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합니다. 홈까지 옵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민성의 희생플라이 박병호를 불러들이면서 점수는 3대 0입니다. 주자는 2루입니다. 3볼 장영석. 자, 이렇게 되면 레일리가 더 안 좋아지는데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 채태인 그리고 투수 베이스 커버 들어가면서 이닝 종료. 잘로 1루와 1루. 그러나 넥센 히어로즈가 연속 안타를 앞세워서 타순입니다. 1번 타자 전준우, 2번 타자 나경민 선수입니다. 클린업의 3번 손아섭, 4번 채태인, 5번 민병헌, 하위 타순의 6번 앤디번, 7번 신본기, 8번 김동완, 9번 나종덕, 선발 투수는 브룩스 레일리입니다.
저는
올 시즌에 15경기 8승 5패 기록하고 있고요. 93과 3분의 2이닝, 4.71의 평균 자책점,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1.42, 평균 이닝은 6과 3분의 1이닝 소화하면서 7번의 퀄리티 스타트가 있었던 한현희 선발 투수입니다.
네.
할 수밖에 없죠.
없죠. 예.
예, 보시는 것처럼 4회 이후에 피안타율이 떨어지는 한현희 1번 타자 전준우에게 투수 앞 땅볼로 처리합니다. 원아웃. 3고를 졸업을 한 선수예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이제 투수인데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됩니다.
네.
투아웃.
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라운드에서 뛰는 선수들 불안하죠.
네. 한현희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까지 찍었습니다. 이렇게 손아섭까지 아웃카운트 3개 잡아내면서 5월달 5월 23일에 있었던 경기에 좀 많은 실점이 있었는데 특히나 6월 들어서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는 레일리인데 오늘 벌써 좀 볼넷을 2개나 허용했고요.
진루타 만들어주고 이런 타격이 돋보여야 돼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에 바운드로 펜스를 때렸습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타자 주자 2루까지. 오늘 김혜성이 두 타석 모두 2루타를 만들어냅니다. 3의 평균 득점
자, 이택근의 배트 나올 거예요.
때렸습니다. 2루수 번즈 떨어뜨렸고요. 자, 3루자가 홈까지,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 주효상이 홈을 파고들었습니다만 두 차례 있었고 이닝을 좀 길게 길게 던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까지 47개의 공입니다. 풀카운트입니다. 몸쪽에 빠졌습니다. 결국 볼넷이 또 하나 나오면서 주자는 만루. 카운트는 풀카운트. 타석에는 4번 타자 박병호. 몸쪽 결국 밀어내기 볼넷.
깊었어요.
한 점 더 추가하는 넥센 히어로즈입니다. 점수는 4대 0이 됩니다. 이번 이닝에만 볼넷을 3개째 허용하고 있는 브룩스 레일리. 4대 0의 스코어입니다. 두 팀 간의 9차전 경기입니다. 2-2. 주자는 만루. 때립니다. 센터 쪽입니다. 자, 중견수가 쫓아갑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한 점 더 추가하는 넥센 히어로즈. 점수 5대 0입니다. 마이클 초이스가 지금 최소한의 본인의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다 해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롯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2-2. 바운드볼 옆쪽으로 튀었습니다. 2루 주자 3루, 1루 주자 2루까지
네. 박병호
맞았고요. 풀카운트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우익수, 우익수 민병헌이 처리합니다.
한 경기에 두 개씩은 때린 셈이네요.
예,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잡았습니다. 김하성이 1루에 채태인을 처리합니다. 원아웃. 예.
그래야 투수들의 부담도 덜 수 있고.
예, 민병헌. 자, 마지막에 바운드 튀어 올랐습니다만 잘 잡았습니다. 유격수 김하성이 1루에 투아웃.
야, 지금도들은 이제 급해지면 안 되거든요.
예. 높게 떴습니다. 이번에도 유격수 방향 김하성이 플라이를 처리합니다. 이렇게 아웃카운트 3개 모두 김하성이 처리하면서 70번째 투구 몸쪽입니다.
이게 차라리 많은 안타를 허용을 하면은.
볼넷. 지금 불펜 쪽에서 서서히 이제 몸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때렸습니다. 3구 타격 중견수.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워닝 트랙 앞쪽에서 처리해줍니다. 나경민 중견수가 처리하면서 또 스트라이크 6구 타격. 자, 1루수 채태인 투수 베이스 커버 1루 아웃입니다. 타자주자 처리 1루.
바깥쪽 공에 헛스윙 삼진.
이제 좀 잡힌 것 같아요.
예, 라일리가 3사입니다.
네.
7번 타자 신본기 스트라이크 2 때립니다. 3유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신본기의 안타. 오늘 경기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한번 떨어뜨립니다. 베이스 밟고 1루까지 태그 아웃입니다.
아, 태그가 또 됐네요.
더블 플레이.
1루 쪽에도.
푼 구리 한 개 없는 9타점입니다. 3루 쪽 느리게 올라갑니다. 3루수 대시. 김민성이 공을 떨어뜨립니다. 야, 오늘 이 비 또 젖어있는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전준우의 안타. 직전 타구는 파울이 됐습니다. 2-2 바깥쪽 스윙 삼진.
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도 카운트가 몰리니까 아주 어정쩡한 스윙.
예, 배장호 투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올 시즌 22경기 1승 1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18과 3분의 이닝 6.75의 평균 자책점. 어제 올라왔었던 배장호 투볼 3구 때렸습니다. 3루수 김동완이 잡습니다. 1루에 원아웃입니다. 서는 게 롯데자이언츠 3루수 신인 선수인 한동희 선수도 이제 그러한 부분이 있었는데, 자, 2루수 앤디 번즈가 잡습니다.
네.
1루에 김하성을 땅볼 처리합니다. 배장호가
지금 홈런 페이스가 상당히 좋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왼쪽입니다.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올라갑니다. 박병호.
자, 2루까지 갈까요?
자, 2루까지 시도.
가네요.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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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에서 2루에서 세이프.
네.
박병호 2루타. 오늘 박병호 선수가 한 가지죠. 좀 기다려줬잖아요.
네.
풀카운트. 자, 유격수 한번 떨어뜨립니다. 던지지 못합니다.
자, 유격수 수비가 어제도 그렇고 지금
초구 공략 좌측입니다. 좌익수 뒤로 워닝 트랙 위에서 잡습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잔루 1전을 좀 보내고 있어요.
네.
특히나 지금 중심에서 거의 매경기 출전하고 있고 유격수 잡았습니다. 끊어서 1루에 아웃입니다. 손아섭 유격수에 있습니다.
뭐 쉬겠다 이런 얘기는 아니죠.
예, 스윙 삼진 투아웃.
네.
오늘 2구 때렸습니다. 2루수 김혜성 1루에 3아웃 3자 범퇴 이닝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그대로 5대 0입니다.
많이 찾아주셨으니까 경기에 굉장히 집중을 또 해야 되죠.
네, 그렇죠.
네.
장영석 좌중간 쪽에 안타입니다. 선두타자 장영석의 안타. 센 타자들이 어제 결국은 이제 12회 연장에서 자, 지금 밀어친 타구인데 자, 한 번 더듬었습니다. 김동완 1루 송구 높았습니다. 1루에서 세이프. 김규민의 타석인데 1루에서 세이프 됐습니다.
실책이 계속 나오면서 마운드를 힘들게 하고 있어요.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 번즈 미끄러지면서 2루에서 아웃 1루 1루까지 아웃됩니다. 병살타. 더블 플레이 끌어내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의 내야진입니다.
자, 지금 네, 잠깐만요.
1루까지 뛰는 모습 한번 보실까요?
한번 볼게요.
예, 일단 번즈가 미끄러지면서도 송구를 정확하게 보내줬고요. 이어서 1루까지.
이게 1루에 사실은 접전이 돼야 되는 코스잖아요.
네.
특별한 부상이 없으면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뛰는 플레이는 아니죠.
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타석에 김혜성입니다. 오른쪽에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그리고 타자 주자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한 점 더 추가하는 넥센 히어로즈 6대0. 그리고 타자 주자는 2루에서 아웃되면서 이닝은 종료가 됐습니다.
유일하게 야구에서 슬럼프가 없는 게 바로 이 베이스 러닝이에요. 이건 누구든지 열심히 할 수 있는 건 누구든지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앤디 번즈 선두 타자 안타 치고 나갑니다.
좀 크게 벌어질 수도 있지만 좁혀 나가야죠.
신본기 오른쪽 중견수 뜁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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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번즈는 이제 3루 통과해서 홈까지 들어옵니다. 롯데자이언츠 추가 득점, 오늘 첫 득점 올립니다. 6대1의 스코어. 신본기의 1타점 적시 2루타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홈런 같아 보이기도 한 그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사실은 사용을 못하니까.
예, 맞았어요.
아, 맞았어요. 몸에 맞았어요.
예. 2-2 이대호 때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초이스를 잡았습니다. 대타 이대호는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났습니다. 원볼 2구 타격 1루수 잡았습니다. 유격수 2루 베이스 밟고 1루까지 병살타 이닝 종료가 됩니다. 롯데가 더 이상 추격하지 못합니다. 6대1의 스코어. 잠시 후에 2구 때렸습니다. 2루수 번즈 1루에 정확한 송구.
1점 해도 5대 0이에요.
예, 바깥쪽 코스 빠지면서 볼넷.
그러니까 거기서 만약에 스코어가 더
성문 스윙 삼진 투아웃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2루 베이스로 이닝을 종료시켰습니다. 자, 6회 초 넥센 추가 득점 없었고요. 6회 말 공격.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나경민 선수입니다. 마운드는 한현희 때렸습니다.
타순이 좋아요. 네.
초구 공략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나경민의 안타. 자, 롯데자이언츠가 예.
이 선수예요. 이 선수. 통산 타율을 보십시오.
2-2 좌측에 안타입니다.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나경민 3루까지 타자 주자 2루 2루까지 여유있게 손아섭이 들어갑니다. 손아섭의 2루타 노아웃의 주자 3루 2루입니다. 피안타가 많고 4회 이후에 좀 적은 이 피안타율인데 채태인의 타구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자, 손아섭이 3루를 가줘야 돼요.
3루자 태그업합니다. 홈까지 옵니다. 홈까지 들어옵니다. 채태인의 희생플라이로 한 점 따라가는 롯데자이언츠 6대2. 그리고 손아섭은 3루까지 들어갑니다.
자,
원 선수도 오늘 안타가 없습니다. 원볼 2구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점수 이제 6대3 석점차. 민병헌의 적시타. 결국 앤디 번즈 때립니다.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민병헌 이어서 번즈까지 안타를 때리면서 주자는 1루 1루. 3-1입니다. 멈춰. 볼넷. 신본기 곤란했습니다. 원아웃의 만루. 초구 때렸습니다. 자, 1루수가 막아놓고 1루, 1루에서 세이프, 1루에서 세이프. 그 사이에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점수는 6대4. 그리고 원아웃의 만루는 계속 이어집니다. 예.
몸쪽으로 붙입니다.
1-2에서 투수 잡아서 홈, 홈에서 아웃, 그리고 1루에서 아웃됩니다. 이렇게 병살타로 이닝 종료.
네.
자, 이제 마운드는 세 번째 투수 구승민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28경기 올라와서 2승 1패 1홀드, 2승은 구원승이었었고요. 김민성입니다. 마운드는 구승민. 떨어지는 공에 스윙 여부, 스윙 돌았습니다. 삼진.
스트라이크 콜을 외쳐줘라는 그런.
예.
<laughs>
예. 풀카운트. 결국 몸쪽으로 높게 날아오면서 볼넷입니다. 1루입니다. 1루에는 대주자 고정욱. 1-2 스윙 삼진 아웃. 투아웃. 올라와서 아웃카운트 두 개는 구승민 모두 탈삼진이었습니다. 이제 주자는 2루입니다. 바깥쪽 볼넷 1루입니다. 풀카운트.
포크볼이겠죠.
때렸습니다. 1루수 번즈가 직접 잡았습니다.
네, 결국은 가장 자신 있는 포크볼을 선택을 했어요.
네, 이렇게.
선수들을 믿고서 기회를 계속 주고 있어요. 네.
예, 3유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선두타자 1번 타자 전준우의 안타. 노아웃 1루 찬스. 오주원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31경기 2패 7홀드 26과 3분의 1이닝 5.47의 평균 자책점, 이닝당 출루 허용률 1.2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정훈 때렸습니다. 자, 유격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 1루 주자 전준우 3루까지 들어갑니다. 대타 성공. 정훈의 안타. 노아웃의 1-3루입니다. 타석의 손아섭. 바깥쪽 볼넷. 주자는 만루입니다.
무사.
실투는 한 점입니다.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센터 쪽! 센터 쪽! 어디까지 담장을 넘깁니다. 어제는 8회, 오늘은 7회. 채태인이 친정팀 넥센에게 만루 홈런. 점수는 8대6으로 이제 롯데자이언츠 역전 2점 차 리드. 롯데자이언츠 오늘의 4번 타자는 채태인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정말로 지금 채태인의 이 홈런 한 방은 어제보다도 더 짜릿했던 홈런 한 방이에요.
야, 지난해 28경기 1승 4패 1실 평균 자책점은 5.62를 기록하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타석에는 이제 민병헌 선수고요. 마운드는 윤영삼 투수입니다. 민병헌의 타구는 우익수 초이스가 잡아냈습니다. 리드를 롯데가 뺏어왔습니다. 풀카운트 번즈 삼진 투아웃. 점까지 끝까지 알 수 없는 승부를 펼쳤던 두 팀인데 신본기 타구가 오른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2루수 김혜성 선수가 잡으면서 3아웃. 자, 이렇게 3아웃 우현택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36경기 1승 2패 11홀드 35와 3분의 1이닝 3.06의 평균 자책점. 이닝 정말 일품인 투수인데요.
네.
때립니다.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 좌중간 쪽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택근.
바로 지금
자, 이제 넥센도 선두타자 안타 치고 나갑니다.
네.
때렸습니다. 투수 잡았고 2루부터 갑니다. 2루 아웃. 1루에서 세이프. 1루에서 세이프. 선행주자만 잡아냈습니다. 자, 오현택이 괜찮을까요?
네. 는 더 나을 것 같은데
예. 1, 2간 빠져나갔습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송성문의 안타. 주자는 2루와 1루.
넥센도
4구째 때렸습니다. 2루수가 잡았고요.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5구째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가 뒤로 뜁니다. 중견수 워닝 트랙 위에서 잡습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순위권 싸움 힘들게 지금 시즌을 치르고 있는 거죠.
예, 2-2 스윙 삼진 원아웃입니다. 2대5 초구 공략 중견수 임병욱 잡았습니다. 투아웃. 1-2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1번 타자 전준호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아, 역시 볼을 던질 줄 아는 투수
삼진. 손승락 투수를 올렸습니다. 27경기 1승 3패 10세이브 27이닝 소화했습니다. 5점의 평균 자책점.
타 보니까 스스로 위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선두타자 고종욱 우익수 정면 원아웃.
근데
네, 풀카운트 때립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아우!
그리고 투수 베이스 커버 1루에서 아웃됩니다. 오늘 채태인은 공수에서 맹활약, 정말 중요한 아웃카운트를 또 하나 잡아냈습니다.
아, 채태인이 맞나요? <laughs>
손승락도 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의미에 있는 오늘 손승락 그리고 채태인 선수입니다. 들어오면서 경기 종료! 최종 점수 8대6으로 롯데자이언츠가 역전승! 넥센과의 9차전 경기 승리를 챙깁니다.
자, 손승락의 마무리가 깔끔하게 이뤄졌던 경기.
그렇죠.
자, 경기 초반에.